이번 시간에는 함수에 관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알파벳도 꽤 많이 나오고요. 또 이런 기호도 또 나오죠. 그림도 지금 등장하고 있는데요. 자, 이 문제가 질문하고자 하는 점이 무엇이냐? 바로 함수가 뭔지 알고 있는가? 그리고 함수를 여러 개를 이제 합쳐놨을 때 그것을 합성함수라고 부르는데요. 합성함수를 해결할 줄 아는가 하는 점을 이제 질문하려고 이 문제를 낸 겁니다. 따라서 이 문제를 풀려면은 함수가 뭔지 알고 있으면 되고요. 함수가 여러 개가 겹쳐 있으면 또는 뭐 함수 여러 개가 합쳐져 있으면, 이어져 있으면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그것만 알면 이 문제는 쉽게 풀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함수가 뭔지부터 배워봅시다. 이 함수에서 이 함자는 나무로 만든 궤짝, 흔히 상자를 뜻합니다. 요즘으로 치면은 아마 흔하게 볼 수 있는 택배 상자 같은 것이 이제 한자로 쓰면은 함이라고 쓰여요. 제가 어렸을 때는 이 함이 결혼에 많이 등장하던 단어였어요. 신랑 쪽에서 이렇게 나무로 만든 궤짝, 그 함에다가 신부한테 줄 이제 예물, 또 그리고 그 신랑의 생년월일, 사주팔자 단지라고 하죠. 그런 걸 넣어가지고 신부집으로 이걸 보냅니다. 그때 이 함을 메고 가는 사람을 함진애비라고 불렀어요. 그리고 이제 신부집에 다다르게 되면은 집에 완전히 도착하기 전에 근처에서부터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서 함사시오 하고 이렇게 어떤 일종의 그 뭐라 그럴까요? 행사라고 그럴까? 뭐 그래서 그 마을 사람들한테 어느 집에 몇째 딸이 이제 시집을 간다 하는 것을 암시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행사들이 이제 우리 풍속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함을 가지고 가서 그 신부집에서는 또 함을 맞이하러 나와가지고 이걸 또 얼마 돈을 주고 사요. 그렇게 해서 함을 사고 팔고 아주 그냥 소란스럽게, 그러나 이제 아주 익살스럽고 재미있는 그런 행사가 있었는데, 요즘은 그렇게 했다가는 아마 이제 소음공해라고 경찰에 고발당하고 뭐 큰일 날 수도 있죠. 그래서 요새는 그런 풍습을 이제 거의 못 봅니다. 아마 어린 학생들은 그런 걸 잘 못 봤을 텐데, 제가 어렸을 때는 뭐 동네에서마다 했었죠. 저도 완전히 시골에서 살지는 않았는데도 중소도시에서도 흔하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 함은 이제 궤짝이라는 뜻이고 수는 숫자겠죠. 그래서 글자 그대로 한자만 푼다 그러면은 상자 숫자 뭐 이런 뜻이 되는데요. 이것을 수학적인 의미로 해석하면은 숫자가 상자 속에 들어가 가지고 어떤 처리가 되어서 결과값이 이렇게 나오는 숫자를 처리하는 상자라는 의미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지금 함인 거고요. 여기 이제 어떤 숫자가 입력이 됩니다. 입력값을 보통은 이제 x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어떤 숫자가 들어가면 이 상자 안에서 어떤 수학적 처리가 일어나죠. 뭐 2를 더한다든지 5를 뺀다든지 아니면 곱하기 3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 과정이 일어나고, 그 처리 과정 후에 이제 결과값이 나오면 그 결과값을 y로 표현하죠. 그래서 이 y라는 결과는 나중에 보면은 결론적으로는 여기서 지금 이 상자 안이 들어온 값에다가 2를 더한다고 돼 있죠. 그래서 x 플러스 2가 이제 y 값이 되겠죠. 그래서 이 전체를 함수라고 부릅니다. 함수 또는 함수식 그래도 되고요. 또는 x 플러스 2만 또 함수식 그렇게 부를 수도 있죠. Y는 이제 결과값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이것이 바로 함수입니다. 그러니까 함수라는 게 뭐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고 어떤 숫자를 처리하는 과정, 거기에는 보통 어떤 이런 식들로 표현이 되겠죠. 이것을 이제 함수라고 부르는 겁니다. 앞에서는 이것을 이제 2차 방정식이라고 불렀는데요. 2차 방정식이라는 명칭은 이 x의 값이 하나로 결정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5가 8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려줘 버리면 이 y값이 결정이 되면은 거기에 알맞는 이 8이 나오기 위해서는 x가 얼마가 들어가야만 8이 딱 나오겠죠. 아무 수나 들어간다고 8이 나오진 않겠죠. 그래서 입력과 출력이 이렇게 결정된 경우에 그것을 이제 2차 방정식이라고 부르는 거고요.
입력을 1, 2, 3, 4 계속 하면 여기서도 얼마가 계속 나오지 않겠어요? 넣는 값에 따라서 계속 나오겠죠. 그렇게 입력과 결과를 1 넣으면 뭐 5 나오고 2 넣으면 8 나오고 이렇게 입력과 결과를 이런 게 있으면 입력과 결과를 전부 합쳐서 이런 것들을 다 총칭해서 통합해서 전체를 부를 때는 함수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2차 방정식이나 함수나 같은 식인데 이건 이제 특별한 한 가지 경우를 말하는 것이고 함수는 모든 경우를 다 통틀어서 이제 말할 때 함수라고 부르죠. 자, 지금 뭐 2차 방정식과 함수를 제가 간략하게 구분했습니다. 원래 계획은 없었는데 설명하다 보니까 말이 나와버렸어요. 그런데 구분을 이제 당장은 하지 못해도 상관없습니다. 이 문제에서는 이제 일단 함수가 뭔지만 알면 되죠. 함수라는 건 우리가 알지 못하는 깜깜한 상자고 뭘 숫자를 넣으면 뭐가 나온다. 그렇게 숫자를 처리하는 어떤 과정. 한자로는 상자라고 했지만 이제 실제로는 어떤 수식이 되겠죠. 뭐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2 뭐 이런, 또는 뭐 세제곱으로 가는 것도 있을 수 있고요. 이런 식이 이제 여기다 숫자를 넣으면 결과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런 식이 함수에 해당한다. 자, 그까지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을 이제 함수를 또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하기도 해요. 알파벳으로는 함수를 F를 약간 이렇게 삐딱하게 써서 표현하는데요. 영어 단어에 이런 여기 N입니다. function이라는 낱말이 있어요. 이게 이제 어떤 문제를 처리하는 기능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숫자를 집어넣으면은 숫자를 처리하는 기능을 가진 그런 상자다, 그런 의미에서 이 function이란 낱말에 앞글자를 따가지고 이 F를 이제 함수라고 함수를 표현하는 기호로 수학에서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제 입력값을 이렇게 쓰고 그 처리 과정을 간단히 화살표로 표현해요. 그래서 입력이 돼서 처리가 일어나면 결과가 나오겠죠. 그 결과값을 보통 이제 y로 표현합니다. 그리고 그림으로는 여기가 지금 입력값이죠. 그래서 2를 넣으면 이제 여기서 여기가 function이 함수가 여기 있잖아요. 처리가 일어나겠죠. 그러면 결과가 2가 나온다. 또 2를 넣으면은 처리가 일어나서 4가 나온다. 3을 넣으면 처리를 해서 8이 나온다. 이제 이 전체가 이제 함수의 과정을 보여주는 거죠. 이것은 지금 1에서는 2가 됐으니까 플러스 1이 된 건데 여기는 또 플러스 2가 됐죠. 여기는 플러스 5가 됐고요. 그래서 이 안에서 이 함수가 처리 과정이 정확히 뭔지 잘 모르겠어요. 예, 우리가 이제 쉽게 알 수도 있지만 이렇게 쉽게 모르는 함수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f를 가지고 함수를 표현했는데요. 함수를 보통은 function의 그 f로 표현합니다. 그런데 함수를 한꺼번에 두 개의 함수를 표현할 때에는 똑같이 f로 표현하면 이 함수와 이 함수를 구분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를 f로 표현하면은 다른 하나는 f 다음에 알파벳이 g죠. 그래서 g로 표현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함수를 표현할 때는 f, g, h 뭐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가요. 그런데 뭐 정하기 나름이니까 내가 만약에 함수 p 그러면 p가 함수를 나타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자기 마음대로 알파벳은 아무거나 하나 골라도 되겠습니다만 이제 관습상은 F, G, H 이런 순서로 갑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함수를 만약에 표현한다면 지금 G라는 기호로 함수를 표현했어요. 여기서는 입력값이 Y네요. Y를 넣어서 처리를 했죠. 2가 들어가서 처리가 됐는데 결과가 6이 나왔네요. 그리고 이제 4를 넣어서 처리를 했더니 9가 나왔어요. 또 8을 넣어서 함수로 처리를 해가지고 3이 나온 거죠. 이렇게 이제 화살표를 통해서 처리 과정을 생략합니다. 화살표로. 그리고 여기 지금 함수라는 표시로 처리 과정이 이제 G로 표시되어 있죠. 이렇게 두 개의 함수를 나타낼 때는 F, G 이런 기호를 따로따로 사용하고, 이렇게 그림으로는 입력값 이렇게 동그라미 해갖고 알파벳 하나 쓰고 숫자를 씁니다. 그럼 이게 입력값이죠. 그리고 결과는 또 다시 동그라미 속에 알파벳은 이제 입력값과는 다른 알파벳을 써야겠죠. 달라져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순서대로 X, Y, G 뭐 이렇게 알파벳 순서대로 쓰고요. 또 결과값도 이렇게 사용하고 입력과 결과를 연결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화살표를 표현합니다.
그러면 이제 함수가 두 개가 나왔는데요. 함수 두 개를 연결하는 것을 합성함수라고 부릅니다. 이제 오늘 문제가 바로 이 합성함수 문제인데요. 함수를 합쳐서 만들었다, 이루어졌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합성한 함수다, 이런 뜻으로 합성함수라고 부르는데, 합성함수는 두 개의 함수가 연이어서 연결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숫자를 여기 이제 상자 함수에 지금 넣죠. 여기가 이제 f라는 함수입니다. 그러면 여기 들어가서 처리가 일어나겠죠? 뭐 2를 더하는 과정이든 뭐 2를 곱하는 과정이든 이제 그거는 정하기 나름이고요. 처리를 한 다음에 출력이 나오겠죠. 그러면 결과값이 나올 건데, 이 나온 결과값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이 나온 결과값이 나오자마자 동시에 다시 g라는 함수의 입력값으로 쓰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출력값이면서 입력값이 되는 셈이죠. 그래서 다시 함수로 들어가요. 이번에는 g라는 다른 함수로 들어가서 처리 과정도 이제 달라지겠죠. 앞에서는 이제 2를 더하는 처리 과정이었는데 여기서 이제 3을 빼는 처리 과정으로 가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처리를 통해서 결과값이 나오겠죠. 이게 이제 최종 출력값인데, 이 과정이 이렇게 낱낱이 보면은 한 함수를 거쳐서 출력과 동시에 입력이 돼서 두 번째 함수를 거쳐서 나오는데, 이 부분이 다 이렇게 만약에 가려진다 그러면 또 우리가 보기에는 합성함수라 할지라도 그냥 입력을 해서 처리를 거쳐서 출력이 되는 걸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부를 들여다봐야 합성함수인지 아닌지 알 수가 있겠죠. 이 합성함수를 그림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에는 바로 이 동그라미라는 기호를 쓰고요. 사용하는 이제 처리 과정 두 개를 이렇게 나란히 써주는데, 이때 주의할 점은 먼저 들어가는 함수를 앞에 쓸 것 같죠? F, G 이렇게. 저는 이게 굉장히 헷갈리더라고요. 학생 시절은. 그냥 알파벳 순서도 F, G이고 F가 먼저 시작되고 그 다음에 이 입력값이 다시 G 함수의 출력값으로 들어가니까 그냥 우리 글 쓰고 읽는 순서대로 요렇게 진행을 해서 F 동그라미 G 요렇게 쓰면은 그게 더 맞을 것 같은데, 실제 수학에서는 이렇게 거꾸로 사용해요. 처리도 거꾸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먼저 처리되는 함수가 뒤쪽에 쓰이고요. 나중에 처리하는 함수가 이 앞에 쓰입니다.
아마 그 이유는 함수를 쓸 때 이렇게 쓰고 여기다가 입력값을 적습니다. 그래서 얼마를 넣으면은 얼마를 넣어서 f라는 함수를 그 상자 안에서 처리를 해가지고 값을 구해봐라 뭐 이럴 때 이런 표기를 하거든요. 함수 쓰고 입력값을 괄호 안으로 쓰고. 그런데 이 합성함수의 경우에는 결국은 일단 이걸 보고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뒤에서부터 간다고 했으니까 지금 f 함수가 먼저 처리되는 거예요. 그래서 2를 f로 집어넣으면 여기서 처리가 일어나겠죠? 그래서 결과가 2가 나왔는데 이 2가 그대로 사용되는 게 아니라 다시 g라는 함수의 입력값으로 들어가죠. 그래서 g라는 함수를 거쳐서 2가 g에 의해 처리가 돼가지고 6이 나오니까 2를 넣으면 결국 6이 나오는 과정이 되는 거죠. 이렇게 연속해서 두 개의 함수를 거쳐서 처리가 일어나기 때문에 이걸 합성함수라고 부르는데, 이 처리 과정을 식으로 쓸 때는 f에 2를 넣은 거죠. F에 2를 넣으면은 요게 지금 2가 나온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2가 다시 g라는 함수의 입력값으로 쓰인 거죠. 그래가지고 6이 나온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걸 합쳐서 쓸 때는 g라는 함수에다가 이 2가 결국은 f1이니까 f에 2를 넣은 셈이 된 거죠. 그렇죠? 요게 지금 괄호가 많아갖고 복잡한데요. G의 2라는 게 결국은 2가 애초에 f의 1이었기 때문에 g에다가 2를 넣으나 f에 2를 넣으나 이게 같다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표현합니다. 괄호가 많아서 혼동되는데 이제 큰 괄호와 작은 괄호를 구분해서 보셔야겠어요. 이때 이렇게 써놓은 과정을 보면 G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F가 나오죠. 그렇죠? 그래서 합성함수를 쓸 때도 G를 먼저 쓰고 나중에 F를 씁니다. 여기도 그렇게 쓰여졌죠. 아까 이제 이 설명을 하려다가 어려울 것 같아서 제가 이 사례를 먼저 보고 지금 설명을 드리느라고 잠깐 멈췄던 건데요. 합성함수를 볼 때는 이렇게 거꾸로 뒤에서부터 F가 먼저 들어간다. F를 먼저 처리하고 나중에 처리되는 함수가 앞에 쓰인다. 이렇게 뒤에서부터 해결해 간다, 계산해 간다는 걸 꼭 주의 깊게 기억해 두셔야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하나만 더 보죠. 자, 2를 넣게 되면 F를 G 동그라미 F, G 합성함수 F의 식이라는 건 F를 먼저 처리하니까 2를 넣는다고 그러는 것은 f 함수에 넣는다는 거죠. 그래서 f 함수의 처리를 거쳐서 4가 나왔지만 4는 막바로 g라는 함수의 입력값으로 쓰이게 되고 g 함수 처리를 통해서 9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이제 다시 표현한다고 그러면 g에다가 합성함수 f 요것의 입력값이 얼마입니까? 2죠. 2를 넣으면은 결과값이 얼마입니까? 이렇게 2는 쭉 해서 4 나오고 4가 다시 이렇게 가서 최종 결론이 9였잖아요. 그래서 9 이렇게 쓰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의 기호로 2 써놓고 물으면 이렇게 따라가서 9를 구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 더 해볼까요? 그러면 자, 이번에는 제가 문제를 이렇게 내보겠습니다. 3. 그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자, 3을 입력값으로 해서 요 뒤에서부터 f에다가 3을 넣고 그 다음에 그 결과값을 다시 g에다 넣어서 최종 결과값을 구해봐라. 지금 그런 표시예요. 자, 그러면 f라는 함수에 3이 들어갑니다. 처리가 일어나고 8이 나왔죠. 이 8이 다시 g 함수의 입력값으로 들어가서 g 함수의 처리를 거쳐서 결과값이 얼마가 나왔습니까? 3이 나왔죠. 그러면 얘는 3이 답인 겁니다. 입력값과 결과값이 공교롭게도 또 같게 됐네요. 자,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것이 합성함수입니다. 아무것도 아니죠. 그냥 뭐 그림대로 따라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알파벳 숫자가 알파벳이 있고 기호들이 나오고 뭐 화살표가 나오고 이상한 그림의 숫자가 뭐 복잡하고 그래서 막연히 어렵고 못 알아볼 것 같은데 별것도 아니죠. 자, 그래서 문제는 뭡니까? 함수가 두 개가 있다는 거죠. F 함수, G 함수. 그런데 Y가 똑같은 거 보니까 이 두 개는 사실 지금 겹치는 부분이죠. 그래서 합성함수면 지금 이 값이 다시 여기서는 F에서는 F 함수에서는 결과값이지만 G 함수에서는 입력값이 되는 지금 사실을 이 숫자만 비교해도 금방 알 수가 있죠. 똑같으니까. 그래서 질문이 이겁니다. G 합성함수 F 두 함수를 합성을 했어요. 입력값을 2를 줬습니다. 그러면 결과가 몇이냐 이거죠.
자, 이걸 풀 때는 어떻게 풀어야 합니까? 처리를 할 때는 뒤에서부터 앞으로 이렇게 역으로 처리해 가는 거죠. F부터 집어넣읍시다. 자, 1입니다. 1이 F로 들어갔죠. 2를 F에 넣으라고 그랬죠. 처리를 해서 2가 나왔죠. 2가 막바로 G함수의 입력값으로 들어가죠. 그래서 G함수 처리를 거쳐서 결과가 얼마가 나왔습니까? 화살표를 따라가면 6이 나왔죠. 그러면 답은 6이다 이거죠. 이렇게 써야겠죠. G, F, 뭐 이 괄호를 써줘도 좋고 안 써줘도 좋습니다. 뭐 어떤 문제들은 또 그냥 이렇게 쓰기도 해요. 아, 그러면 요거는 값이 몇이냐? 6이죠. 화살표를 따라서 쭉 1부터 따라가면은 6. 그럼 이 답인 그대로 화살표 결과대로 쓰면 됩니다. 자, 아무것도 아니죠. 자, 오늘 배운 내용은 함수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함수는 아마 수학을 공부하시는 분은 이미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으셨을 겁니다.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 수능시험 내내 수백, 수천만 번? 그렇게까지는 아닐까요? 하여튼 무척 많이 듣는 단어가 될 겁니다, 앞으로. 함수라는 건 별건 아니다. 그냥 숫자를 집어넣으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 그 중간 과정을 통틀어서 그냥 함수라고 부르고, 몇 넣으면 몇이 나오고, 몇 넣으면 몇이 나오고, 얼마 넣으면 얼마가 나오고, 얼마 넣으면 얼마가 나오고, 이런 쭉 이런 이거 뭐라고 부릅니까? 이거를 얼른 <laughs> 생각이 안 나네요. 이게 짝이라고 부르나요? 이렇게 쭉 사례들이 한없이 나오죠. 이걸 전부 이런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통칭해서 부르는 그 이름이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식을 이제 함수라고 부르는 거죠. 함수를 배웠고, 그다음에 합성함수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함수가 두 개가 연달아서 연결이 돼서 그냥 이렇게 화살표 따라가면 되는 거죠. 이렇게 따라서 가고, 이렇게 따라서 가고, 이렇게 그냥 줄긋기로 육안으로 이렇게 찾아볼 수 있는 그것이 바로 합성함수죠. 함수를 이어놓은, 합성해 놓은 거. 어렵지만 또 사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잘 좀 도전 정신을 가지고 차근차근 납득하려고 애쓰면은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문제로 찾아오겠습니다.